따따따따.
아, 내일 수능이야?
어,
내일이야?
내일 모레네. 내일 모레네. 내일 모레구만. 우리 수능 시험 나왔을 때 진짜 날씨 쓰레기라 가지고 기분 존나 꿀꿀했었는데. 날씨 막 우중충해가지고. 아, 근데 우리 수능 때 존나 추웠, 추웠지 않나?
어. 그러니까 지금 날씨가 이상해. <laughs> 원래 수능 칠 때 막 칼바 막 칼바람 막 그렇다 이거.
그니까 존나 추웠던 것 같은데.
그 패딩에 막 난로에 막 애들 들고 갔다.
그래, 핫팩, 핫팩 챙기고 이랬던 것 같은데. 앞에서 핫팩,
오늘 나 가을옷 입고 나왔는데. <laughs>
아니, 따뜻한 막 커피숍 앞에서 막 이상한 짓 했는데.
막 앞에 막 차 나눠주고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난.
그래, 그랬, 그랬던 것 같아.
나 차 나눠주고 막.
존나 추웠던 것 같은데. 좀 많이 추웠던 것 같은데.
어, 추, 추웠다.
날씨가 이상해. 그 대구에 바나나 바나나 열렸다 안 가나요?
모르.
대구에 바나나 열렸대. 좀 있으면 우리 가로수에서 막 망고 따먹고 파파야랑 막 <laughs>
돌았다 진짜.
아프리카 사람이 씨발 대구 너무 추, 너무 대구 너무 더워요 이러는데 막.
너무 덥다고. <laughs>
한 명?
<laughs> 아, 그거.
대프리카.
나 한 명밖에 안 보여.
음.
한 명 외곽. 외곽 일 층 집.
방금 내린 건가 걔가?
어어.
됐네. 내가 외곽인데.
일 층 집, 집 지붕에 내렸어.
딱 들어가고 외곽 그 파란색 일 층 집?
어. 거의 내렸어.
어, 야, 내 앞에 있다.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? 막 돌아다니는데, 저 새끼? 뭐야, 저 새끼?
돌아다니겠지. 지도 살아야 될 거야 이거.
아니, 정신병자인가? 저
잡았어.
야, 나 어디
예?
나 어디야?
어, 좀, 좀 어이없는 놈이네, 좀 막.
그리고 이거 태영이가 아까 내렸다는 애는 내가 총알이 없어. 저 지금 못 잡겠다.
몇 명, 몇 명 때려졌어 여기? 어, 이제 풀렸다. 어, 릭 이제 풀렸. 어, 씨, 정중앙에 있네.
나 이거 유덕이 앞에 내린 애 잡은 거야.
그래라. 내렸는데 정중앙에 누워있더라. 너 내리는 거 봤어?
걔가 근데 아마 유덕이 유덕이 쪽에 있는 애가 맞을 거야.
모르겠어. 아, 아,
어, 걔가 파란색 일 층 집 앞에 내린 게 아니고 지붕 탔거든. 지붕에 떨어져갖고.
음. 그러면 잡았어. 그러면 없을 거야.
음.
아, 한 명 때려졌어?
음. 그래도 거의 안 오더라.
쟤는 뭐지, 근데?
아, 이거 아시아 서버지?
아,
음.
성우 스크스 쓸래?
아니야, 아니야.
버릴게. 혹시 쓸 마음 생기면 여기서 여기서 막.
야스.
떼떼떼.
이 삼 층 집 이 층에 데킥 있다, 데킥. 나 무게가 없는데 안 돼갖고 못 죽겠다 지금.
솔직히 내가 봤을 때 딱 마루타 한 명이 죽어주면 이제 나머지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 아이신 있으면 딱 좋은데.
효지 오늘 뭐, 그 뭐 학교 안 갔다며 이러더니 안 들어오네.
요즘 학교라던데 지금? 요즘 오늘 오늘 늦게 마친 날이더라.
음, 병신새끼.
인정? 지도 알걸? 병신인걸.
<laughs>
<laughs>
영상 올려야겠다.
아 그러죠. 이렇게 삐진다고. 삐지면 또 그런다고 뭐 사달란다고 또. 내가 뭐 얻어먹고 싶으면 삐진 척해갖고 씨발.
오늘 유덕이랑 해바라기 나 오므라이스 먹고 유덕이 생선가스 먹었어.
생선가스?
유덕이 생선가스 좋아하거든.
그런 것도 있... 거기 별의별 거 다 있네.
유덕이가 맛 괜찮다던데 생선가스.
잠만. 성훈이, 니 생선가스 뭔지 몰라?
약간 아까 떡볶이도 모른다고 하고, 이거 뭐야?
<laughs>
뭐야, 시골에서 왔나?
아니, 떡볶이는 그 떡볶이가 아니다 이거. <laughs>
아니, 그렇게 하네. <laughs>
아니, 아니 생선가스 뭔지 몰라?
무슨 말이야? 생선가스를 어떻게 모를 수가 있어?
아니 그런 것도 파냐고 막 그랬다 이거. 돈가스 집에 당연히 돈가스 파는데 생선가스도 팔지.
아 거기 그런 집 아닌데?
그건 무슨 집인데? <laughs>
거기 돈가스 팔고 그런 집 아닌데?
돈가스 팔잖아.
분식집이잖아, 이거. 돈가스 다 팔잖아. 뭐, 무슨 소리야?
어?
김밥 천국에도 돈가스
나,
거기 돈가스도 있어?
파는데.
음, 그런 느낌이야. 약간 김밥 천국 같은. 종합 분식집.
분식집, 어.
놀래라 난도 씨. 생선가스가 뭔지 모르는 줄 알고 이 새끼.
아 그래 뭐.
<laughs>
아니 저도 대한민국 학교 다녔잖아요 씨발. <laughs> 급식으로 나- 급식으로도 나오는데 씨발.
<laughs> 아니 그니까 <laughs>
저도 학교 다녔어요 씨발.
헛살았나 했지.
야, 일렉 가방인데 오탄만 사백 발이야. 다른 걸 못 줘.
아, 미치겠네. 나 총을 <laughs> 더블로 하나 주었다.
너희처럼 오탄을 숨겨둬야겠다 여기다가. 나, 나중에 주워 먹어야지.
어?
야, 빨간 핑에 오탄 백사십 발 선착순 한 명.
나 많아.
아 근데 아, 야 이거 진짜 진성 진정 밀배다.
진밀?
아니, 이렇게 템이
딱 하고 그거 하러 갈래? 스카 총대 보이면 말해줘.
어, 파츠만 존나 많아.
총대가 뭐야?
그냥 스카.
그냥 총알 다 먹고 총만 남은.
그냥 스카.
음,
실프가 그러지, 실프가.
다 그렇게 말해.
뭐라고?
나, 나 오늘 처음 들었어.
나도 나도 실프 방송 봤는데 뭐 견자이 보고 실 총대 달라길래
보통 그냥 총 달라 하지 않나?
파츠 다, 다 뗀 거를
몰라, 내가 포인트로 거 봐서 그런가 맨날 그러던데. 애들 총만 있으면 총대 달라고 하던데.
다 백은 걔들부터 시작했지 뭐 지지부
하지만 국대 선발전에 떨어졌다. 나 아나킹 원해야지.
뭔지 모르.
아나키 누구더라? 누가 그거지?
섹시피그, 석티비, 에스더. 하면 누구더라?
남자 에
음, 카구팔 탄띠 여기 있다.
어? 에이알이 지금 아직도 안 나온다고? 미쳤네.
내 엠십육만 한 스무 개 본 것 같은데.
나도 개 많이 봤다.
아, 엠십육이라도 주워야 되는데.
집 열 때마다 엠십육 있던데.
외곽 너무 거지다, 씨. 다 똑같은데.
개머리판하고 수직 손잡이 좀 주워주세요.
일레 가방이랑.
벡터야? 왜 수직이야?
아니, 엠포, 엠포, 엠포.
나 총 좀 쏴볼게. 아, 반동 개심해.
콩이 뭔데?
엠포.
어 그럼 소음기 줄래?
아니, 엠포 못 쓰겠다. 뭔가 좀 이상하다.
내가 효진인 줄 아나. 성우이 뭔가 좀 잘못 생각한 것 같은데.
아니 반동 개심하다며.
어?
반동 개심하다며.
소음기 낀다고 반동이 심해진 게 아니다, 애가.
소음기 반동 심하다. 그거 하나 내 대, 효진한테 총 어떻게 받 아니 소음기 어떻게 받는지 아나?
총 쏴서 받는 거 아이가.
아 효진이 한 백 번 부르면 주더라.
그것도 효진이가 잘못된 거다.
안 나와서?
갖고 꺼지라고 주더라.
딱 효진이 효진이 부를 때마다 이게 뭐 닥치라고 바로 욕을 쌍욕을 박아야 애가 상처를 받고 더 이상 안 부르지.
상역 받고도 부른다.
아씨, 어디 털어야 된 거지?
뭔가 학습이 잘못됐어. 왜 이렇게 무게가 씨. 연막은 버릴 수 없고.
또 어디야?
좀 먼데?
우리 거 아니야?
아, 일단 총알, 총알 그냥 쏴보는 거야. 총알 너무 많아.
아니,
나 지금 가방이 이 레벨이 아니라서 지금
아니, 총이 없는데 난, 아, 미치겠네.
<laughs> 어디 총 많아서 총알 쏴보고 어디 총 없고.
아, 이거 실화인가?
연료통도 안 쓸란다.
빨리 저가 총 받아라 빨리.
일곱. 탄 안 먹어지네. 아, 아까 대탄 많이 봤었는데.
수직 손잡이나 앵글, 앵글 좀.
아,
이렙 가방 없냐? 나 일렙 가방이야.
나도 이렙 가방, 이백, 이렙 가방 난 들어야 되는데 무게가 안 돼 지금. 자기장도 오네.
우리 차는 있어?
아, 큰일 났다.
뭐야, 이 집 안 털었나?
성이 꿀집 털었나?
내 지금 어,
그쪽 라인 다 털었나?
어 이쪽이 다 털었는데?
그 집안에 뭐 없나? 이렙 가방이라든지.
아직 지금 없다. 이름 헬멧은 있다. 차 소리 들리는데?
나 이렙
차 소리 들린다.
유독이 딴 데 갔는데?
나 가요, 가요. 야, 개머리판 없어, 너네?
없어.
난 끼, 내가 끼고 있는 거 말고 없다.
화면 이렇게 구덕일 수가 있나?
이쪽 라인 안 털었는데. 다 안 털어 말고 몇 개 안 털었어.
뭐, 뭐 다시야 차고 확인해왔어. 차고 차 없나?
유독이 차 타고 왔잖아.
갔다고?
아니야, 그냥 버기야. 멀리 있는 버기야.
유덕이 차 안 탔다.
그럼 버기로 버기로 가서 차 타고 와. 아, 차 끌고 와. 차 차다 와.
차고에 차 있는지 몰라?
없어, 없어, 차고에.
없어.
그러니까 혹시 버기로 차 올 생각 없나?
지금 구했네.
아니, 나 총,
너 니 그 타고 파밍할 때가 아니다.